이백오십이 번째십니다. 짝퉁이나 사입이나 하나는 그 물건, 하나는 그 사람 얘기하는 겁니다. 예. 그렇게 알고 들어와서 그런가? 진품이나 진심이 아닌 단어는 천박하고 저열하게 보이고 느껴진다. 남을 속이고 사칭하는 무리의 속성이다. 짝퉁의 반대는 명품이 아닌 진품이어야 한다. 명품은 기능성에 그 이름이 과하게 매겨져 모든 이의 누림에서 벗어난 속물 그 자체다. 진품은 기능은 물론이고 모든 이가 합리적 공평하게 누리는 보편물이겠다. 희망사항이에요. 아, 예. 삼 번 읽어보겠습니다. 누가 그러겠다. 진품이나 명품이나 다 그게 그거라고요. 아, 그, 그럴 수도 있겠죠. 시장의 일 퍼센트 미만이 누리는 명품에 대한 욕구가 짝퉁을 잊게 했다. 명품에 접근하는 길은 막혀있고, 아, 갈 수야 있지. 근데 이제 비싸잖아요. 짝퉁으로나마 자신의 욕망을 달래고자 합니다. 오히려 짝퉁 소유에 대한 잘못된 왜곡된 자부심이 더 고통으로 작용하는 건 아닌지. 물건만 짝퉁이 있는 건 아니다. 고급 인간을 사칭하는 사이비들이 있다. 고급 인간도 약간 좀 제가 <laughs> 빈정 비꼬고 있죠. 짝퉁도 엄연히 시장이 있듯이 사이비가 판치고 횡행하는 걸 보면 그 인간 시장도 결코 작지는 않겠다. 후딱 넘어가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. 그죠? 에, 그렇게 알고 들어와서 그런가 진품이나 진심이 아닌 단어는 천박하고 저열하게 보이고 느껴진다. 남을 속이고 사칭하는 무리의 속성이다. 짝퉁의 반대는 명품이 아닌 진품이어야 한다. 명품은 기능성에 그 이름이 과하게 매겨져 모든 이의 누림에서 벗어난 속물 그 자체다. 진품은 기능은 물론이고 모든 이가 합리적 공평하게 누리는 보편물이겠다. 말씀드렸습니다. 희망사항이라고요. 네. 좀 그랬으면 좋겠어. 네. 아주 정말 그 뭐 그러잖아요. 어떤 명품 브랜드가 정말 제대로 잘 만들어가지고 정말 이렇게 누가 봐도 이해할 만한 수백만 원짜리 말고 몇만 원짜리로 그렇게 뿌리는 업체 있다고요? 모르겠네요, 저는.